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은 오월 둘째 주 정산하러 왔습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역시 알바를 나오지 않아도 된다는 <laughs> 연락을 받고 오늘도 쉬기로 하였습니다. 뭐 제가 자체적으로 제가 쉬고 싶어서 쉬는 건 아니고 이제 물건이 없다고 오늘도 나오지 않아도 된다 해서 그래 하고 집에 이렇게 일찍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고요. 잘 됐다라는 생각으로 현금생활 영상 촬영해 봅니다. 주말이 지났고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이제 신한카드랑 또 캐시비 그 교통카드 문의를 한다고 조금 바쁘긴 했는데, 매월 있는 그 카드 발급 이벤트 있잖아요. 신용카드. 제가 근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카드 발급 이벤트를 신청을 하곤 하는데 이번에는 신한카드입니다. <laughs> 어, 이십만 원 사용 시 이십만 원을 캐시백 해주는 이벤트고요. 어, 카카오페이에서, 어, 신청을 했고 카카오페이에서 카드를 발급을 지금 신청 완료한 상태입니다. 어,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카드, 어, 그 발급 이벤트의 이력이 없어야 되고 지난 일 년간은 이제 카드 탈퇴 그리고 이벤트 참여 내역이 없어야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아침에 고객센터에 문의를 한 후에 이제 가입 절차를 완료를 했고요. 이제 카드가 온다면 이십만 원을 유월 삼십일까지 지출하고 이제 칠월 말이나 그때 이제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한번 신청을 해보았고요. 이렇게 이십만 원 쓰면 이십만 원 주는 이벤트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캐시비 교통카드는요. 어, 저희 딸이 이제 아이쿠카라고 어린이 이제 용돈 카드에 그 교통카드가 같이 들어있는데 그거를 제가, 어, 서울에 그때 여행을 간다고 충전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 둘 다 제가 그거 환불 받아야지 남은 잔액 하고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 딸이 카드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문의를 해봤는데, 어, 분실된 카드는 환불을 받을 수 없다고 해서 자, 정확한 잔액이 얼마가 들어있는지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도 만 원은 훌쩍 넘게 들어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잃어버린 걸로 <laughs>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어쩔 수 없죠. 뭐 이미 잃어버린 카드인데 그래서 저희 아들도 아직 카드가 있기 때문에 부랴부랴 팔천 몇백 원의 환불을 일단 신청을 해놨습니다. 저희 이제 울산 지역에는 중학교 일 학년, 그러니까 만 십, 십이 세, 십삼 세인가요? 어쨌든 <laughs> 그때까지 교통비가 무료거든요. 그게 작년 구월쯤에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교통비 나갈 일이 한동안 없다 보니까 굳이 현금이 들어있어야 될 이유도 없었는데 음, 미리 빼지 못한 거에서 이런 일이 생겨버렸네요. 그리고 아침에 일찍 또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가 부족해서 잔액을 조금 은행에 가서 교환을 하고 왔습니다. 아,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럼 오월 둘째 주, 둘째 주 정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의 기록입니다. 오월 팔일에는 옷걸이를 백 피스를 쿠팡에서 구입을 했는데 배송을 받아봤어요. 그런데 너무 얇고 막 부서져 있더라고요. 이미 배송된 게. 그래서 바로, 어, 반품을 보내버렸고, 그거보다 뭐 조금 가격대가 있는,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오십 피스로 다시 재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오십 피스에 구천구백오십 원 결제를 하고, 어, 지금 저희 딸이랑 아들이랑 이제 옷걸이, 여름 티셔츠 다 걸어둔 상태입니다. 이렇게 접어두니까 옷들이, 어, 눅눅해지기도 하고 좀 습하잖아요. 그리고, 어, 아이들이 바로바로 찾아 입을 수 있게끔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옷걸이를 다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월 구일에는 저희 남편이랑 저랑 이제 해장국 먹으러 갔는데 삼 인분, 그래서 둘이 한 그릇씩 먹고 한 그릇은 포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저녁에 주었고요. 그래서 삼만 육천 원 외식 비용에서 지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해장국 먹고 다녀오면서 남편 폰 이제 배터리 교체를 하였는데요. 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폰도 에스 이십일이고 저희 남편도 이제 같은 에스 이십일인데 둘 다 지금 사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한번 이제 장, 재작년인가요? 메인보드를 한번 교체를 해서 괜찮은데 남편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는 것 같아서 교체를 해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교체 비용 육만 오백 원 들었는데 이거는 저희 비정기 에이에스 비용에서 지출을 잡았고요. 음, 그리고 고래밥이랑 쫀득이 산다고 삼천 원 간식비 지출했고, 그리고 오월 십일일에는 저희 유에스비 이 테라 그 메모리, 어, 외장 하드 같은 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쿠팡에서 구입했고 이것도 비정기에서 지출을 했고 이만 칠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어, 제 폰이랑 탭에 아이들 여행 간 사진, 뭐 영상 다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정리를 해주고 싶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아이들 어렸을 때 썼던 하드디스크가 있는데 그건 오백 기가거든요. 거기에 아이들 어릴 때 영상이랑 뭐 사진이 다 들어있지만 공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어, 외장 하드를 구입을 할까 하다가 핸드폰에 바로 연결할 수, 연결해서 이동할 수 있는 유에스비 형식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일 오늘이죠. 오늘 아침에, 어, 갤럭시 저희 이제 폰 액정 필름을 구입을 했어요. 저랑 남편 거 해서 육천이백삼십칠 원 쿠팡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아직 배송은 오지 않았고요. 이렇게 이번 주 지출의 총 비용은 오만 오천백팔십칠 원입니다. 음, 십육만 원 제가 예산 채워주는데 오만 오천 원 정도 사용을 했고요. 이 중에 이제 비정기는 제외된 금액입니다. 자, 그리고 부수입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협 귀여워 체크카드를 저랑 남편 둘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주로 장을 볼 때 이용하는 거라 제가 카드 두 개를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사월에 이제 결제한 금액에서 캐시백 받은 게 만 삼천이십 원 캐시백 받았고요. 그리고 또 신협 파킹 통장에 어, 오십만 원씩 넣어두었는데 저는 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이율이고 남편은 신규 가입이라 오 퍼센트 이율이에요. 그래서 둘이 이자 합쳐서 이천구백육십사 원 받았습니다. 그리고 페이코 포인트로 천칠백 원 음, 들어왔고요. 그리고 틱톡 라이트에서 저랑 남편 이제 이만 오천 원 수입 있었고, 또 친구 추천으로 삼십육만 원의 큰 수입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출석 체크, 어, 성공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저한테 내역이 뜨는데 이게 조마조마한 거예요. 그래서 또 물론 이번에 모든 분들이 다 출석 체크를 완료를 한 건 아니고 또 두 분 정도 낙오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어, 그리고 저는, 어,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어, 부수입을 얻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또 카카오 포인트 해서 천 원 수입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수입은요, 이번 주 사십만 사천 원 가지고 왔습니다. 다행히 지출 내역이 뒷페이지까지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끝이 났고요. 부수입부터 가지고 와서 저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수입 사십만 사천 원에서 사십만 원을 현금으로 가지고 올까 하다가, 어, 바로 그냥 은행에 넣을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은행을 갔지만 그, 굳이 찾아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십만 원은 페이크 머니로 가지고 왔고요. 사천 원은 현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사십만 사천 원 부수입 저축해주도록 할게요. 오월 둘째 주에 사십만 사천 원 기록해주고요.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도 페이크 머니 오십만 원, 아니다, 십만 원권 하나 있고요. 이렇게 십만 원 들어가고 천 원짜리는 앞에 같이 합쳐줄게요. 이렇게 둘째 주 부수입까지 완료 금방 되었습니다. 그럼 잔액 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는 지출이, 음, 식비 지출이 그닥 없어가지고 집밥 간식의 잔액이 많이 남았습니다. 팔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지출이 많아가지고 굳이 장볼 게 없어서 이렇게 남았고요. 그리고 해장국 먹고 남은 잔액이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생활 잡화에 필름이랑 옷걸이 사고 남은 잔액은요, 삼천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남은 잔액은 십만 사천팔백 원. 건강비용 지출 없었고요. 예비비에서도 지출이 없었습니다. 잔액이 많이 남았죠? 다행입니다. <laughs> 방학 챌린지부터 넣어주도록 할게요.
만 원 하나 넣어주고요. 만 원이면 될까요? 일단 만 원 넣어주고 매주 만 원씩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목적저축. 아, 놓쳤어요 또. 동전. 아, 그래서 깜빡깜빡하네요. 다행히 만 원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동전을 보겠습니다. 팔백 원이었죠? 이백 원, 이백 원 합쳐서 천 원짜리로 바꿔줄게요. 구만 오천 원 남았습니다. 건강에 먼저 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 일단 이 차 교정해야 돼서 지금 건강 비용에 더 많이 모아줘야 되는데, 음, 거의 한 달에 한 번 이제 검진 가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매달 얼마씩 치과에 납부를 할지 정해진 게 아니어서 일단 상황을 봐서, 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식에 지금 잔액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외식에 만 원 넣어줄게요. 어머머머머머. 들어갔고 다음 여행입니다. 여행 챌린지에 오만 원 들어갑니다. <laughs> 제일 큰 금액이죠. 다섯 개 칠해줍니다. 여행은 한 칸에 만 원이에요. 그래서 오만 원 들어갔고요. 잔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천 원짜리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천 원짜리 열 장 남았네요. 그러면 이제 결혼기념일이 있으니까 이벤트에 천 원짜리 몽땅 들어갈게요. 열 장. 그냥 여기에 바로 오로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만 오천 원 남았어요. 아, 지난 영상에서 저희 커플 비용에 오천 원 들어갔는데 오천 원 넣어서 만 원 맞춰주도록 할게요. 저희 데이트 비용도 한 칸에 만 원인데 제가 이거 칠하면서 오로 기록을 해놨습니다. <laughs> 딱 만 원 한 장 남았는데 어디에 넣어줄까요? 음... 건강에 넣어주겠습니다. 만 원 남은 거. 하트 두 개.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끝! 이렇게 저축 완료가 되었습니다. 잔액이 많았지만 한 번에 여행에 좀 우르르 넣어주니까 금방 끝이 났네요. 오늘 풍차예금 만기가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지금 새마을금고 앱 들어가서 그 이율을 조금 살펴봤어요. 근데 서울권에 제가 그때 한번 조회해보니까 대부분 삼 등급이어가지고 아마 삼 등급 때문에 이율이 높은 건지 삼 점 이가 있었거든요. 아직 조회는 제대로 안 해봤는데 그래서 삼 점 이인 것 같고 대부분 지역에는 삼 점 일 아니면은 삼 점 일사, 일오 뭐 이렇게도 있고. 그런데 제가 이번에 풍차 예금은 어디에 가입을 할지 음, 발행어음도 이율이 한 삼 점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새마을금고는 우대 이율이 영 점 삼이 붙기 때문에 아마 가입을 하면 삼 점 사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영 점 이 때문에 새마을금고에 가입을 하냐, 발행어음에 삼, 가입을 하냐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고 난 다음에 결정을 지어야 될 거예요. 여러 군데 좀 조회를 해보고 음, 오월 셋째 주입니다. 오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고요. 십팔일이 일요일이네요. 오일팔. 음. 내일부터 이제 지출할 거고 오늘도 무지출입니다. 이번 주에는 저희 일정이, 어, 저희 남편 회사 동료이지만 저희 딸 친구거든요. 저희 딸이랑도 자녀가 이렇게 친구고 해서 같이 이제 펜션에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행 놀러 가는 비용을, 어, 먼저 부담을 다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조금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계속 우리는 뭐를 해가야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남편이 자기 용돈에서 <laughs> 일부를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한 금액은 제가 묻지 않았습니다. 금액을 묻는 순간 제가 뭔가 다시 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남편이 드렸다 하니까 그래서 제가 뭐 점, 다음날 점심을 쏠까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어, 그러지 않아도 된다 하는 거 보니까 꽤 금액을 드렸나 봐요. <laughs> 어, 일단은 저희 생활비에서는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가는 길에 간식이라도 뭐 더 사갈 예정이긴 해요. 음, 그렇게 지출할 예정이고 그렇게 하면 이번 주도 후딱 지나가지 않을까요? 음, 딸내미도 소풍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요일이면 또 주말, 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음, 예산 한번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십육만 원 똑같이 가지고 왔고요. 이번 주에 전 지난주에 장을 많이 안 봤기 때문에 또 냉장고에 탈탈 털어 먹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구만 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달 외식도 오만 원 들어갑니다. 혹시나 뭐 펜션 놀러 가면서 필요한 뭐 간식거리는 이렇게 여기 집밥에서 쓰고 또 뭐 밖에서 외식을 뭐 하게 됐다 하면 여기서 쓰고 하면 되니까 그게 따로 예산은 잡아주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생활 잡타 비용에도 이만 원 들어갑니다. 건강비 있고 예비비 있고 이렇게 오월 셋째 주 예산 채워주었고요. 어, 그러면 이제 여행 잘, 펜션 잘 놀고 와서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들 학교에는 이제 현장학습 신청서를 냈고요. 다행히 하루 정도는 저희 그 딸은 개교 기념일이어서 하루 정도는 빠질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일정을 잡은 것으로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그 영상에 보니까 또 이렇게 비정기에서 지출하는 것도 보여달라 하셨는데 일단은 현금은 다 뺐고요. 지출한 만큼 뺐고 보시면 이렇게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 교체, 핸드폰 배터리 육만 오백 원, 메모리 이만 칠천팔백팔십 원. 여기 내역들이 지금 거의 일 년, 이 년, 거의 삼 년치 내역이에요. 그래서 적으려고 보니까 자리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적었는데 한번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여기 saving board 뒤에 적는 이유가 한 번, 두 번, 세 번, 뭐 가계부에까지 적고 현금까지 빼면서 몇 차례에 걸쳐서 정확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굳이 여기 뒤에는 안 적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확인을 제대로 하려고 적는 거예요. 음, 이렇게 뺐고 어버이날도 지출했는데 지금 텅텅 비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잔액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까요? 그냥 똑같아요. 저희 지출할 때처럼 뭐 지출하기 전에 미리 빼서 지출을 하던지 아니면 지출이 카드로 되었으면 그 금액만큼 여기 현금에서 차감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방식은 어, 똑같습니다. 지금 이제 TikTok Lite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또 저를 통해 가입을 해주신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약간의 팁을 좀 드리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캔디병 모으기가 은근 더 쏠쏠해요. 지금 신규 가입하신 분들은 출석 체크 하실 때마다 아마 포인트가 제법 많이 쌓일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신규 가입 회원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포인트가 많이 센 편이고 갈수록 좀 많이 낮춰지긴 한답니다. 그래서 캔디병 모으기를, 어, 부부가 같이 가입을 해서 서로 한 번씩 이제 눌러준다든지 아니면 집에 공기계 있잖아요. 그러면, 어, 신규 가입을 해가지고, 어, 뭐 구글 계정이 있으시다 하면 또 가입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laughs> 조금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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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제법 포인트가 많이 쌓이고요. 그리고 이제 북치기 하잖아요. 제가 이번에 사십 명 이렇게 그룹 팀에 들어갔는데 음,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다 보니 이게 소통이 잘 안 돼가지고 북치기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방금까지도 거의 레벨 이십, 이십오였나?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사십일 라운드 중에 이십오 레벨입니다. 너무 거의 반은 지고 반은 이기는 뭐 약간 그런데 혼자 해도 딱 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번에 판에는 이번에는 혼자 할 걸 그랬다 약간 좀 후회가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어, 그때 이벤트가 딱 열렸을 때 라운드당 승리 포인트 확인하시고 이제 또 레벨, 레벨업 레벨업 될 때 그 라운드 레벨업 될 때 상금도 확인하시고요. 혼자 하는 게 나을지 팀을 상금이 너무 낮다면 팀으로 가는 게 훨씬 이득일 수도 있고 상금이 어느 정도 괜찮다 하면 혼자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혼자 하시잖아요. 북치기 무조건 일 대일로 붙게 되어 있습니다. 어쩌다 일 대이, 뭐 일, 일 대삼 요 정도긴 한데 혼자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팁을 드렸고요. <laughs> 그래서 포인트 오천 점 정도 쌓이시면 매번 현금 출금이 수수료 없이 가능하니까, 어, 꾸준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직 TikTok Lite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 또 한번, 어, 추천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